지갑 속에 이것 하나 넣어둔 순간 신기하게도 통장 잔고가 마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당신의 지갑이 돈을 밀어내고 있진 않으신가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지갑과 가방, 그 안에 있는 사소한 물건들이 사실은 당신의 재물운을 결정짓고 있습니다. 설마 이런 게 효과가 있겠어? 라고 의심하신다면 끝까지 보세요. 이 방법이 당신의 지갑을 돈의 자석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당신의 지갑과 가방이 부를 끌어당기는 비밀 도구로 변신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일. 지갑 속 무조건 넣어둬야 하는 물건들. 돈을 부르는 지갑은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지갑 속에 담긴 물건들이 당신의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래의 물건들은 돈을 부르는 부적처럼 작용하며 꾸준히 재물운을 채워줍니다. 새로 발행된 깨끗한 지폐 한 장. 깨끗하고 새로 발행된 지폐는 단순한 돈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 지폐는 재물의 순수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지갑에 담아두는 것만으로도 돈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새 지폐는 새로운 기운과 기회를 상징하므로 오래된 구겨진 지폐보다는 새 지폐를 준비하세요. 지갑의 가장 안쪽 칸, 지폐가 안전히 보관되는 자리에 넣어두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백 달러나 고액권을 선택하면 재물운이 더 크게 상승한다고 믿어집니다. 이 지폐가 마치 돈의 씨앗처럼 다른 돈을 끌어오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 부적 또는 동전. 동양 풍수에서 동전은 돈의 문을 여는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오 원, 십 원 같은 동전은 숫자의 에너지와 금속의 기운이 결합되어 재물운을 활성화합니다. 동전 선택 팁. 오래된 구리 동전은 좋은 기운을 더해주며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중국 풍수에서는 가운데 구멍이 뚫린 동전이 재물운을 상징한다고 믿습니다. 이 동전들을 붉은색 천이나 작은 주머니에 넣어 지갑에 보관하면 금전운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또한 동전은 작은 돈부터 큰 돈으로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도 여겨집니다. 작은 동전이 큰 돈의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시작점이 됩니다. 귀인의 명함. 귀인의 명함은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즉 귀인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왜 명함을 넣어야 할까? 명함은 새로운 기회, 연결, 그리고 도움을 상징합니다. 풍수적으로 귀인의 기운을 지갑에 담아두면 당신의 금전적 기회와 네트워크가 확장된다고 여겨집니다. 어떤 명함을 선택해야 할까? 이미 성공한 사람, 특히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귀인의 명함이 가장 좋습니다. 명함이 없다면 그 사람의 이름을 적은 작은 메모라도 효과적입니다.
귀인의 기운이 당신의 지갑을 통해 돈이 들어오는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추가로 넣어두면 좋은 아이템. 소금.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고 지갑에 긍정적인 기운을 채웁니다. 작은 녹색 식물 사진. 풍수에서 녹색은 재물의 성장을 상징하며 이를 지갑에 넣으면 돈이 끊임없이 흐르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을 지갑에 넣어둔다면 재물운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당신을 향해 쏟아지게 될 것입니다. 지갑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삶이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절대 과장이 아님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 절대 넣으면 안 되는 물건들. 지갑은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지갑 속에 어떤 물건을 넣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흘러들어오기도 하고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특히 아래의 물건들은 돈의 흐름을 방해하거나 부정적인 에너지를 지갑에 남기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쓸모없는 영수증. 영수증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당신이 이미 사용한 돈의 흔적이며 지갑 속에 남아있는 영수증은 재물운을 갉아먹는다는 풍수적 믿음이 있습니다. 영수증은 지출 에너지를 상징하며 돈의 흐름을 끊고 금전운을 낮춥니다. 특히 가득 찬 영수증은 지갑이 정리되지 않았다는 신호로 재물운이 엉키고 기회가 멀어진다고 여겨집니다. 매일 저녁 지갑 속 영수증을 정리하고 버리세요. 깨끗한 지갑이 긍정적인 재물의 흐름을 유지합니다. 지갑은 돈을 모으는 공간이지 돈이 나간 흔적을 보관하는 곳이 아닙니다. 사진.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사진을 지갑에 넣어 다니는 경우가 많지만 풍수적으로 이는 금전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사진은 감정 에너지를 강하게 담고 있습니다. 이 감정 에너지가 지갑 속에서 재물운을 차지하고 돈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풍수학에서는 지갑 속 자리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사진이 돈이 들어올 자리를 차지한다고 봅니다. 가족의 운과 금전운을 동시에 관리하고 싶다면 작은 부적이나 상징적인 물건으로 대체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사진은 마음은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지갑 안에서는 돈이 불편해할 수도 있습니다. 비어있는 쿠폰이나 카드. 사용 기한이 지난 쿠폰이나 비어있는 카드가 지갑 속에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금전운을 흩어놓는 원인입니다. 빈 쿠폰과 카드는 공허함과 결핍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풍수적으로 이는 재물운의 빈자리를 만들어 돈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습니다. 특히 사용하지 않는 포인트 카드나 회원 카드는 지갑 속 공간을 불필요하게 차지하고 재물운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쿠폰과 카드는 필요한 것만 간소화하여 보관하고 나머지는 정리해 지갑 속을 가볍게 만드세요. 빈 쿠폰은 돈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지 못합니다. 지갑은 항상 꽉 찬 긍정적인 에너지로 유지하세요. 추가로 주의해야 할 것들. 동전이 너무 많은 지갑. 무거운 동전이 가득하면 지갑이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필요한 동전만 보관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신용카드. 잦은 신용카드는 빚과 불필요한 소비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낡은 지갑, 낡고 찢어진 지갑은 재물운이 새어나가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지갑은 돈이 머무르고 싶어하는 집과 같습니다. 그 집안이 무질서하고 불필요한 물건으로 가득 차 있다면 돈은 머무르지 않고 떠나갑니다. 지갑 속을 정리하고 비워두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지갑 속에 자리를 차지할 물건은 돈과 긍정적인 에너지만이어야 합니다. 삼. 돈을 부르는 지갑의 색깔. 풍수학에서는 지갑의 색깔이 단순한 스타일을 넘어 재물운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각각의 색은 특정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돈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선택할 때 올바른 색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검정색 돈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최고의 색. 검정색은 깊이와 안정감을 상징하는 색으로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데 가장 적합한 색입니다. 검정색의 의미. 검정은 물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물은 재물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검정 지갑은 이 흐름을 안정시키고 돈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돈을 모으고 싶거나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됩니다. 검정색 지갑을 사용할 때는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세요. 먼지나 얼룩이 많으면 돈이 떠나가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돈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 지갑, 그것이 검정색입니다. 붉은색 재물운을 빠르게 끌어당기는 강력한 에너지. 붉은색은 뜨거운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즉각적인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힘이 강합니다. 붉은색의 힘. 열정과 활력을 상징하는 붉은 지갑은 특히 금전적인 기회를 빠르게 잡고 싶을 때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투자를 계획 중인 사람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그러나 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지출이 많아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돈을 쓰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으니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붉은색 지갑을 사용할 때는 안에 새 지폐나 금전 부적을 넣어 균형을 맞추세요. 붉은색 지갑은 마치 돈을 향한 강력한 자석과 같습니다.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선택하세요. 노란색 또는 금색. 부를 확장시키고 풍요를 상징. 노란색과 금색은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동시에 그 부를 확장시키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란색의 의미. 땅의 기운을 상징하며 돈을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사업가나 창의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금색의 의미. 금색은 부와 성공을 상징하며 재물운의 흐름을 폭발적으로 증대시킵니다. 금색 지갑은 지출을 최소화하고 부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금색 지갑은 너무 화려하거나 부담스럽다면 안쪽 라인이나 액세서리로 활용해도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노란색과 금색은 돈을 모으는 것뿐 아니라 불려주는 색입니다. 더 큰 부를 원한다면 선택하세요. 회색과 파란색. 풍수에서 회색과 파란색은 돈이 모이기보다 흩어지게 만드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회색의 특징. 중립적이고 차분하지만 재물의 흐름을 정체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파란색의 특징. 파란색은 물의 기운을 강하게 띠며 돈을 흘러가게 만듭니다. 이는 돈이 들어오기보다 빠져나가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런 색을 좋아한다면 지갑 대신 가방이나 다른 아이템으로 활용하세요. 회색과 파란색은 돈을 흘려보내는 색입니다. 지갑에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부르는 색 활용 팁. 자신의 목표에 맞는 색을 선택하세요. 돈을 모으고 싶다면 검정색, 빠르게 기회를 잡고 싶다면 붉은색, 부를 확장하고 싶다면 노란색이나 금색을 선택. 멀티 컬러 지갑 활용. 두 가지 이상의 색상을 사용해 서로의 에너지를 보완하는 지갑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검정색과 금색 조합은 안정성과 성장 두 가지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색상 관리의 중요성. 아무리 좋은 색이라도 지갑이 낡거나 더러워지면 재물운도 하락하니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지갑의 색깔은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사. 돈이 마르지 않는 지갑 관리법. 지갑은 단순한 돈을 보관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이는 돈이 머물고 싶어하는 집과 같은 존재입니다. 돈이 편안하게 자리 잡고 머물 수 있도록 지갑을 관리하는 방법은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아래는 지갑을 풍수적으로 관리하는 구체적인 비법입니다.
주기적으로 비우고 정리할 것. 지갑은 항상 정돈되고 깔끔해야 돈이 머물고 싶어집니다. 지갑이 어지럽고 불필요한 물건으로 가득 차 있다면 돈의 에너지가 혼란스러워지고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저녁 또는 일주일에 한 번은 지갑 속을 비우고 꼭 필요한 물건만 넣어두세요. 지폐, 동전, 카드 등을 깔끔하게 정돈하고 지갑 안쪽에 먼지나 얼룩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지갑은 깨끗할수록 돈이 편안히 머물고 싶어 합니다. 돈도 정돈된 공간을 좋아합니다. 돈의 방향을 맞춰놓기. 지폐의 방향이 제각각이라면 돈의 에너지가 어지러워지고 재물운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지폐의 방향을 통일하면 에너지가 정돈되고 돈이 당신을 더 오래 찾아옵니다. 풍수적으로 지폐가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으면 돈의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반대로 방향이 뒤죽박죽이면 돈이 안정감을 잃고 쉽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모든 지폐의 얼굴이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정리하세요. 큰 금액권은 안쪽에, 작은 금액권은 바깥쪽에 넣어두면 돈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지폐를 항상 깨끗하고 구겨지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지폐가 손상되어 있으면 돈의 에너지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돈은 정돈된 에너지를 좋아합니다. 방향이 가지런하면 돈이 떠나지 않고 안정적으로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지갑은 항상 깔끔하고 좋은 상태로 유지할 것. 지갑이 낡고 찢어져 있으면 재물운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지갑이 금전운의 집이라면 그 집이 깨끗하고 튼튼해야 돈이 들어와 머물고 싶어 합니다. 낡은 지갑은 돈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깨끗하고 잘 관리된 지갑은 돈에게 호감을 주고 머무르고 싶게 만듭니다. 주기적으로 지갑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새 지갑으로 교체하세요. 가죽 지갑이라면 전용 클리너로 닦아주고 방수 처리도 해주세요. 찢어진 부분이 있다면 가능한 빨리 수리하거나 새 지갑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머물고 싶어하는 지갑은 깔끔하고 정갈합니다. 지갑 상태가 곧 당신의 재물운입니다. 지갑에 들어갈 물건을 최소화할 것. 지갑은 돈과 관련된 물건만 들어가야 돈의 흐름이 깔끔해집니다. 불필요한 물건이 많으면 돈이 들어올 공간이 줄어듭니다. 오래된 영수증, 기한이 지난 쿠폰, 사용하지 않는 카드 등은 모두 재물운을 방해합니다. 현금, 신용카드 십이 장, 그리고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소소한 아이템만 넣어두세요. 금전 부적, 깨끗한 동전. 돈은 단순하고 정돈된 환경에서 더 잘 모이고 잘 흘러갑니다. 지갑을 잘 관리하면 돈은 스스로 길을 찾아 당신에게 머물게 될 것입니다.
지갑 관리가 곧 재물운 관리입니다. 오. 재물운이 들어오는 지갑 구매 시기. 지갑을 새로 구매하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바꾸는 행위가 아닙니다. 풍수학에서는 지갑 구매 시기를 통해 재물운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강력한 방법으로 여깁니다. 적절한 시기에 새 지갑을 구매한다면 금전운의 흐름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지갑 구매 시기에 대한 구체적인 팁입니다. 풍수에서 추천하는 재물운 상승의 날. 지갑을 구매하기 가장 좋은 날은 풍수학적으로 재물운의 상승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음력 이 일, 칠 일, 십이 일은 풍수에서 특히 재물운이 활성화되는 날로 여겨집니다. 음력 이 일. 새롭게 시작하는 에너지가 강한 날로 지갑을 새로 구매하기에 적합합니다. 음력 칠 일. 행운의 숫자 칠은 부와 번영을 상징하며 돈이 들어오는 문을 열어줍니다. 음력 십이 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금전운을 강화하는 날로 장기적인 재정적 목표를 위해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날에 지갑을 구매할 때는 가급적 오전 시간대, 즉 하루의 시작 기운이 맑고 상승하는 시간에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날에 지갑을 구매하면 돈이 스스로 당신을 찾아오고 머물게 됩니다. 새 지갑 구매 시 확인해야 할 사항. 지갑을 구매할 때는 단순히 디자인이나 브랜드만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요소들을 점검해야 합니다. 앞에서도 언급하였듯이 어떤 색의 지갑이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고 맞는 색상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연 가죽 지갑은 풍수적으로 안정적인 에너지를 품어 재물운을 강화합니다. 합성 소재는 재물운을 방해할 수 있으니 가능한 피하세요. 지갑은 항상 충분히 넓고 지폐를 구겨넣지 않고 정돈되게 보관할 수 있는 구조가 이상적입니다. 카드칸, 동전칸이 구분되어 있으면 에너지가 더 잘 정리됩니다. 지갑은 당신의 재물운을 담는 그릇입니다. 새 지갑을 구매할 때는 신중히 선택하세요. 새 지갑은 단순히 물건이 아닌 당신의 재물운을 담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당신이 지갑을 선택하고 관리하는 작은 행동이 앞으로 당신의 통장, 잔고와 금전적인 기회를 어떻게 바꿀지 상상해 보세요. 돈이 스스로 당신을 찾아오고 머물고 싶어하는 그런 지갑을 만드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작은 변화와 큰 행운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만약 오늘 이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는 더 놀라운 풍수 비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늘 행복과 재물로 가득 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도 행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